자, 이제 이천십구 학년도 대수능 이십구 번 문제인데 어법 문제고요. 정답률이 이십오 퍼센트거든요. 이게 굉장히 많이 틀렸죠. 봅시다. 뭐가 어려웠었는지 일 번 먼저 볼게요. 해석은 자세히는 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뭐 해석이야 뭐 어디든지 보면 다 했으니까 어법 문제 푸는 중심으로 한번 해볼 테니까 한번 보세요. 일 번 보면 일단 보 동명사 같은 거 쓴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현재 분사 썼을 수도 있고 둘 중 하나겠죠. ing 표현이니까. 그러면 이건 동사에 밑줄 껐으니까 좀 중요한 건 맞아요. 확실히. 어, 일 번 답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보자마자 이런 생각이 들죠. 동사 비슷한 거에 밑줄 끄면 원래는 다섯 가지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난 내 삶의 끝을 본 적이 있어 했죠. 서태지, 서, 태, 지, 가 동사냐 동사 아니냐. 동사에 밑줄 끄면 다섯 가지 생각해야 되는데 서는 뭐라고 했냐면 수일치, 태는 능동태냐 수동태냐, 지는 글자 바꿔가지고 시제, 가는 가정법, 오 번 동사냐 동사 아니냐 매우 중요하다. 근데 여기서는 약간 트릭이 생긴 거예요. 원래 이렇게 이제 머리가 돌아가는 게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무슨 일이 생겼냐면 이 to 때문에 이 to가 to부정사 to냐 전치사 to냐의 싸움이거든요. 그걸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이건 사실은 정답으로 나오는 때는 거의 없습니다. 오답으로 나오는 때는 있지만 정답으로 나오는 때는 없다. 언뜻 봤을 때는 중요한 것 같았지만 다시 보니까 이 문제가 아니었구나. 요거 공부하려면 미리 요런 내용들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제가 써놓은 요런 거 있죠? 쭉 보고 모르는 내용이 있으면 일단 암기해야 되고요. 그게 기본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 책에 나왔던 come close to ing는 우리말로 하면 뭐 거의 뭐뭐하다. 뭐. 그래서 해석해 보면 monumental이라는 것은요, 입니다. 단어인데 어떤 단어냐면 거의 도달한 단어입니다. 어디에? 표현에. 거의 표현한 단어입니다. 뭘 표현했는데요? 기본적인 특징을 이집트 예술에. 오케이? 해석은 그렇게 하는데 이거 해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come close to ing라는 표현을 알고 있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나머지 표현도 익혀라. 일 번 끝이고 이 번. 이 번인데 첫 번째 부정어 도치예요. 부정어가 문장 앞에 나가면, 이렇게 부정어가 문장 앞에 나가면 어떻게 되라? 도치가 일어난다. 무슨 도치? 의문문 순서 도치다. 그럼 어떻게 됐냐면 원래 주어는 뭐냐면 The quality of the monumentality, 이게 주어예요, 원래. 주어 has been achieved. 지금 얘가 동사. 의문문 순서로 바뀌어 있는 거 알겠죠? 돼 있다고요. 그러니까 문장을 모르니까 이 did가 뭐지 모르게 된 것 같은데 이 번 보자마자 이 did는 대동사, 대동사. 대동사는 앞에 있었던 동사 또는 서술어 부분을 대신 표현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 문제가 이십오 퍼센트밖에 이제 답이 안 나오는 게 대동사가 보기로는 많이 등장해요. 하는데 답으로 나왔던 적은 잘 없는데 정답이 돼버렸다고. 그러니까 학생들이 좀 당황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해석 간단하게 보면 이러한 기념비적이라는 것의 어떤 자질, 특징이라는 것은요, 성취되어 왔습니다. 뭐뭐만큼이나 완벽하게, 뭐만큼이나 완벽하게 그것이, 그것이라는 것은 지금 이 자질 말하는 거죠. 특징. 그것이 이집트에서 그러했던 것만큼이나예요. 그럼 이 문제는 생략도 동시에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생략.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건데 원래 문장은 원래 문장은 이거죠. It 원래 it was achieved in Egypt죠. 원래 문장이. 그러면 생략하고 어, 대동사를 쓸 거면 비동사가 있었으니까 비동사로 써야지 do를 쓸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대동사로 do 형태를 쓴다는 거는 앞에 어떤 동사가, 일반 동사가 있었으면 그렇게 쓰는 거죠. 근데 여기는 일반 동사가 있었던 게 아니라 생략되어 있는 표현이 비동사였기 때문에 여기서는 as it was in Egypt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이 문장은 사실은 해석을 똑바로 했어야 되는 거 기본이죠. 두 번째는 문장이 어떻게 분석되는지를 정확히 알았어야 되죠. 동사 하나하나까지도. 대충 해석해서는 안 됐던 거죠. 삼 번 가면 딱 보자마자 대명사 문제고요. 성, 수, 인칭, 격. 이거 파악하는 게 기본이죠. 성, 시험 문제 거의 안 나오죠. 남성이냐 여성이냐, 뭐 수, 단수냐 복수냐, 대명사가 단수냐 복수냐. 뭐 간단하죠. 근데 지금 이게 문제가 나온 거예요. 지금 수 문제가. 인칭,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격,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 있죠? 요거에 대한 문제인데 사실 가치가 그렇게 높은 문제는 아니에요. 뭐 낼 게 없어서 냈다는 느낌이 많이 들죠. 어쨌든 지금은 이게 나온 거다. 문장을 보면 많은 현대 건축물들은요, 초과했습니다. 능가했습니다. 뭐를요? 이집트의 그것들을요. 그럼 그 those가 일컫는 바는 뭐예요? structures죠. 근데 structures가 앞에 복수형으로 썼죠? 그러니까 지시어 that이 아닌 those를 쓰는 게 맞죠. 복수형이니까.
간단하게 문제 풀리겠죠. 근데 어떤 관점에서? 순수한 어떤 물리적인 사이즈의 측면에서 아, 현대 건축물들이 어, 사이즈 측면에서는 이집트의 건축물들을 능가한다고요. 하지만 거대함, 규모라는 것은요. 이 표현도 알고는 있어야 되는 겁니다. Have nothing to do with 하면 관계없다. 거대함과 기념비적이란 거는 관계가 없다. 크다고 해서 다 기념비적인 것은 아니다 이 말이죠. 다음 사 번인데 사 번 문제는 관계 대명사 문제예요. that, that은 사용 용례가 워낙 많죠. 첫 번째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 지시대명사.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지금 좀 전에 답으로 나왔죠. that이냐 those냐 물어봤잖아요. 그게 지시대명사예요. 수능에도 나온다. 중학교 때 배웠던 게. 그 다음 두 번째 지시 형용사. That boy, 저 소년, that girl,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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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girl 하죠. 지시 형용사입니다. 세 번째 that 뭐냐면 관계대명사 that. 중요 중요. 엄청 중요. 관계대명사 that은 엄청 중요하죠. 그 다음에 접속사 that. 중요 중요. 엄청 중요. 엄청 중요하죠, 이것도. 계속 나와요. 근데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that으로 쓰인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어, 이집트에 있는 어떤 조각품들은요. 근데 is 동사 찾았죠? 어떤 조각품이냐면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건데 어떤 사람의 손 크기만 한 이집트의 조각품은요. 매우 기념비적입니다. 뭐보다? 그 엄청난 돌 무더기, 어마어마한 돌 무더기보다. 근데 그 돌 무더기가 어떤 무더기냐면요. 구성합니다. 전쟁 기념비를. 여기에서 관계대명사인데 관계대명사의 가장 기본은 뭐냐면 앞에 뭐가 있다? 명사가 있다. 얘를 선행사라고 부르죠. 선행사. 뒤에는 어떻다? 형식적으로 불완전한 문장이다. 오케이? 그럼 뒤를 보면 뒤에 주어가 없던 목적어가 없던 보어가 없던 뭔가 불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이건 이 말입니다. 형식적으로. 그럼 이 자리를 봤더니 앞에 명사가 있어요? 없어요? 있네. Gigantic pile of stones가 있죠? 앞에 명사가 있다. 얘가 선행사다. 뒤를 봤더니 뭐가 나와요? 동사가 나오죠. 어, 주어 자리죠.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부르는 겁니다. 요렇게 앞뒤를 보니까 어, 선행사 있네. 뒤를 보니까 뭐가 빠져 있는데 주어가 없죠? 왜? 동사부터 시작하니까. 어, 괜찮네. 주어가 없으니까 이 자리가 주어 자리죠. 그래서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마지막 봤더니 매우 많은 학생들이 이제 오 번을 찍은 거예요. 오 번도 이제 보기 자체는 괜찮은 보기예요. 왜냐하면 carve라는 게 Carve가 새기다잖아요. 동사. 동사에 밑줄 거니까 정답이 될 수 있는 보기는 맞다 이 말입니다. 동사나 동사 비슷한 놈에 밑줄 거 있으면 뭘 생각하라고 했죠? 다섯 가지. 서태지, 서태지가 동사냐 동사냐. 다섯 가지 생각하라고요. 그럼 이 무슨 문제냐면 이거예요. 결과적으로 이거라고. 능동태, 수동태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해석으로 사실 필요 없어. 해석이 필요 없어. 앞에 말 아무 쓸데없고 여기서부터 even if 임에도 불구하고 it is only a few inches across. It이 뭐냐면 앞에 말했던 뭔 거겠죠. 사실은 필요 없다니까. 여기서는 뭐냐면 어 뭘까요? 어 여기서는 Egyptian art에서 이 art를 받고 있는 건데 사실 이거 알아도 그렇고 몰라도 그렇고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문법상 it은 틀리지 않았을 테니까 앞에 나왔던 뭔가를 일컫는 걸 거 아니에요. 단수 명사 뭔가. 이걸 알 필요가 없다고, 문제 풀기 위해서는. 임에도 불구하고 이집트 예술 작품이 is only a few inches across. 매우 작음에도 불구하고 몇 옆으로 폭으로 몇 인치밖에 안 된단 말입니다. 임에도 불구하고 또는 앞에 생략되어 있는 말이 뭐예요? Even if it is죠. 여기까지가 생략된 거지 지금. Even if it is carved in wood 이렇게 했다고요. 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그것이 뭔데요? 그 예술 작품이 나무에 새겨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생략되어 있는 말 찾아보면 be p.p. 쓴 거잖아. be p.p. 썼죠. be 피피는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다. 수동 다음에는 뭐가 나온다고 했나? 쪽으로 사용되는 명사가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입니다. 능동은 뒤에 뭐가 나온다? 목적어로 사용되는 명사가 있다. 이게 가장 기본이라니까. 근데 얘는 수동이니까 뒤에 목적어로 사용되는 명사가 있는지 없는지 파악하면 돼요. 따라랑 갔더니 어 명사 있는데요 선생님. Wood 죽을래? 이거는 명구 명구 전명구거든. 형용사 또는 부사 역할하는 거거든. 명사 없죠? 목적어 을, 를로 해석되는 명사 없죠? 그럼 괜찮네. 오케이. 끝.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문제 푸는 방식이 해석을 해서 푸는 게 아니라 오케이? 형식적으로 접근해도 충분히 풀린다. 여기까지입니다.